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깊이 파고들어볼 내용은 비트겐슈타인의 논리철학 논고, 그중에서도 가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게 정말 뭐랄까, 한 명의 탐정이 수년간 완벽한 사건 파일을 만들고 나서 마지막에 갑자기 사실 이 모든 수사는 무의미합니다 라고 선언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주 멋진 비유네요. 정말 그 마지막 몇 페이지가 없었다면 이 책은 그냥 아주 어려운 논리학 책으로만 남았을지도 모르죠.
맞아요.
그 앞부분 수십 페이지가 전부 다 그 언어랑 현실 사이의 완벽한 지도를 만들려는 엄청나게 빽빽한 논리로 가득 차 있거든요.
네네. 읽다가 정말 숨이 막힐 정도로요.
그렇죠. 그렇게 정교한 기계를 다 조립해 놓고 마지막에 와서 자, 이 기계의 목적은요. 인생의 진짜 중요한 문제들 앞에서는 이게 아무 쓸모 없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라고 말하는 셈이니까요.
와, 그렇게 들으니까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그럼 그 거대한 반전의 시작 6.53 명제부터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보죠. 비트겐슈타인이 여기서 철학의 유일하게 올바른 방법이라는 걸 제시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뭐냐면 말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자연과학의 명제들만 말하고 누가 선이란 무엇인가 이런 형이상학적인 질문을 하면 잠깐만요, 당신이 쓰는 그 단어 의미가 없어요 라고 딱 지적해 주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여기서 철학의 역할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거죠. 철학은 더 이상 어떤 새로운 진리를 발견하는 학문이 아니라 언어의 잘못된 사용을 바로잡는 일종의 활동이 되는 겁니다.
아, 활동이요?
네, 뭐랄까 언어 위생 관리 같은 거라고 할까요? 선이 뭐냐는 질문에 답을 하는 대신에 그 질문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니, 솔직히 말해서요. 듣기만 해도 상대방은 엄청 기분 나쁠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만약에 인생의 의미는 뭘까요? 하고 진지하게 물었는데 누가 와서 오, 그 질문은 문법 오류인데요? 라고 하면 정말 김이 확 빠질 것 같아요.
그렇죠. 비트겐슈타인 본인도 이 방법이 상대에게 불만족스러울 것이라고 인정했고요. 이거 거의 철학적 대화의 404 not down 에러 메시지 아닌가요?
<laughs> 404 not down이라니 정말 정확한 표현이네요. 하지만 비트겐슈타인에게는 그게 유일하게 엄격히 올바른 방법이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의 관점에서 철학적인 문제들은 어떤 심오한 수수께끼가 아니라 그냥 언어의 논리를 오해해서 생긴 일종의 질병 같은 거거든요.
아, 질병이요?
네, 그래서 철학의 목표는 해답을 주는 게 아니라 질문 자체가 잘못됐다는 걸 깨닫게 해서 그 혼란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일종의 치료인 셈이죠.
아, 치료라는 관점? 그거 흥미롭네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나오잖아요. 철학적인 명제들은 거짓말이 아니라 그냥 무의미, senseless하다는 거예요. 이게 처음엔 잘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구분이 이 책 전체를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합니다.
거짓이라는 건 세상의 사실과 맞지 않는 그림이라는 뜻이죠. 지금 밖에 비가 온다고 했는데 해가 쨍쨍하면 그 문장은 거짓이고요.
네.
하지만 무의미하다는 건 애초에 그림으로서 성립조차 못한다는 뜻이에요.
아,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늘은 초록색이다. 이건 그냥 틀린 말, 즉 거짓인 거고요.
그렇죠.
그런데 화요일은 초록색이다 라고 말하면 이건 뭐 참인지 거짓인지 따질 수가 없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문법적으로는 맞는 문장 같은데 화요일이랑 초록색이라는 개념이 서로 의미 있게 연결될 수가 없으니까요. 일종의 카테고리 오류군요.
정확합니다. 비트겐슈타인은 선, 아름다움, 신의 존재 같은 형이상학적 개념들이 바로 그 화요일은 초록색이다와 같은 종류라고 본 거죠.
아하. 그래서 그런 질문에 답하려는 시도 자체가 길을 잘못 든 거고 철학의 역할은 그 길에서 빠져나오도록 돕는 것이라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철학의 역할은 언어 오류를 지적하는 치료다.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그렇다면 비트겐슈타인 자신의 책, 이 논고는 당연히 그 올바른 방법의 완벽한 예시여야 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래야겠죠? 논리적으로는.
그런데 바로 다음 명제 6.54에서 자기 자신한테 총구를 돌리죠. 솔직히 저 이 부분 처음 읽었을 때 작가한테 좀 배신당한 기분이었어요.
아, 다들 그렇게 느끼죠.
이 모든 복잡한 논리를 따라오게 해놓고 마지막에 사실 내가 한 말 전부 무의미한 소리야 라고 하니까요. 이게 대체 무슨 의도였을까요?
네, 바로 그 지점이 독자들이 가장 큰 충격을 받는 곳이고 동시에 이 책의 천재성이 폭발하는 지점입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사다리 비유죠.
아, 사다리.
그는 자신의 명제들을 이해한 사람은 결국 그 명제들이 무의미하다는 걸 인식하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죠. 그는 말하자면 사다리를 딛고 올라간 후에는 그 사다리를 던져버려야 한다.
잠깐만요. 여기서 좀 막히는데요. 만약 사다리 자체가 무의미한 발판들로 만들어져 있다면 어떻게 그 사다리가 우리를 올바른 세계관으로 이끌 수가 있는 거죠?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무의미한 것에서 어떻게 의미 있는 깨달음이 나올 수 있나요? 이거 완전 모순처럼 들리는데요. 뿐이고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여기서 논고 전체를 관통하는 또 다른 중요한 구분이 필요해요. 바로 말할 수 있는 것, saying과 보여지는 것, showing의 구분입니다.
말하는 것과 보여지는 것.
네, 언어는 세상의 사실들을 그림처럼 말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언어가 세상을 그릴 수 있게 해주는 그 틀 자체, 그러니까 논리적 형식은 언어로 그려낼 수가 없어요.
아,
그건 그저 스스로를 보여줄 뿐이죠.
아. 그럼 논고의 명제들이 무의미한 이유는 언어의 한계 바깥으로 넘어가서 그 보여지는 한계 자체에 대해서 억지로 말하려고 시도했기 때문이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예요. 논고는 그 무의미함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무언가를 보여주는 반드시 필요한 무의미함인 셈이죠.
반드시 필요한 무의미함.
사다리의 목적은 사다리 자체에 머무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을 딛고 어딘가에 도달하는 데 있죠.
그렇죠.
목적지에 도착하고 나면 사다리는 더 이상 필요 없고요.
논고의 명제들은 진리를 담은 문장이 아니라 당신이 언어의 한계를 직접 보도록 이끄는 도구였던 겁니다.
아, 도구.
네. 그 도구 자체는 한계를 넘어서려 했기에 무의미하지만 그 도구 덕분에 당신은 한계를 볼 수 있게 된 거죠.
그렇군요. 이제야 그 배신감이 좀 가시네요. 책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수행 과정이었던 셈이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지적인 여정은 마침내 철학사에서 가장 유명한 한 문장으로 끝납니다. 명제 7. 말할 수 없는 것에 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
이 모든 걸 깨닫고 난 뒤의 결론이 침묵이라니. 이건 그냥 포기 선언 아닌가요? 이제 더 할 말 없으니 그만하자는 식의 허무한 결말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이 마지막 문장은 허무주의적인 체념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까지의 모든 논의를 통해 도달한 가장 중요하고 긍정적인 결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긍정적인 결론이요?
네. 비트겐슈타인은 말할 수 있는 것, 즉 자연과학의 사실들과 말할 수 없는 것, 그러니까 윤리, 미학, 삶의 의미 같은 신비로운 것 사이에 명확한 경계선을 그었잖아요.
네, 그었죠.
철학의 임무는 그 경계선을 명확히 하는 것이었고요. 그 임무가 끝난 지금 말할 수 없는 영역에 대해서 억지로 말하려 들면서 언어를 더럽히지 말고 그 경계를 존중하면서 침묵하는 것이 올바른 태도라는 의미입니다.
아, 그러니까 모르는 것에 대한 무지한 침묵이 아니라 언어의 한계를 명확하게 인식한 사람의 존중을 담은 침묵이라는 거군요. 예.
바로 그겁니다. 이것은 내 언어의 능력 밖이야 라고 선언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직하고 겸손한 태도네요.
맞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은 이런 말도 했죠. 신비로운 것은 세상이 어떠한가가 아니라 세상이 존재한다는 그 자체다.
세상이 존재한다는 그 자체.
세상의 모든 과학적 질문들이 해결된다 해도 삶의 문제는 전혀 건드려지지 않은 채로 남아있을 거라고도 했고요. 그에게 있어 정말 중요한 것들은 말할 수 있는 세계의 사실들 바깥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언어로 포착될 수 없기 때문에 오직 스스로를 드러낼 manifest 할 뿐이라는 거죠.
스스로를 드러낸다.
네, 침묵은 바로 그 드러남을 위한 공간을 마련해주는 행위인 셈입니다.
아, 드러남을 위한 공간을 마련해주는 침묵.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 마지막 문장이 완전히 다르게 다가오네요. 텅 빈 침묵이 아니라 뭔가 가능성으로 가득 찬 경건한 침묵처럼 느껴집니다.
그렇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랑이나 아름다움, 삶의 의미 같은 것들이 논리 명제로 환원될 수 없다는 걸 인정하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침묵은 끝이 아니라 어쩌면 새로운 시작을 암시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언어라는 도구를 내려놓은 곳에서 비로소 진짜 중요한 것들을 마주할 준비가 되는 거죠.
올해 우리는 비트겐슈타인이 논고의 마지막에서 어떻게 철학의 개념을 활동으로서 재정의하고 심지어 자신의 책마저 던져버려야 할 사다리로 규정했는지 당신의 자료를 통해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네.
진리를 말하는 게 아니라 생각을 명료하게 하는 것이 철학의 목표라는 그의 주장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강력한 울림을 주네요.
여기서 당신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어떤 거죠?
만약 비트겐슈타인의 말처럼 삶의 의미나 윤리처럼 정말 중요한 문제들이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영역에 속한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그의 논리를 끝까지 따라간다면 우리가 이 문제들에 대해 토론하는 행위 자체가 무의미하다는 결론에 이를 수도 있거든요.
어, 그렇네요.
이건 당신이 앞으로 마주할 수많은 큰 질문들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만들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비트겐슈타인은 신비로운 것은 말해질 수 없고 오직 스스로를 드러낼 뿐이라고 했습니다. 만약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이 언어나 이론이 아닌 경험이나 행동 혹은 관계를 통해서만 드러난다면 당신은 앞으로 어디에서 그 의미를 찾으시겠습니까?